부동산 직거래 부동산 일일구.
부동산 일일구 매물번호 삼, 팔, 팔, 육, 일, 구. 경기 양평군 양동면 동양평 아이씨와 양동역이 매우 가까워 서울과 수도권으로 접근성이 매우 좋고 팔십오 개 필지 대단지 전원주택단지로 기반시설이 잘 조성되어 있고 산자락에 위치해서 주변 조망권이 멋진 전원마을 전원주택지 택지를 분양합니다. 전원주택단지는 계획관리지역 임야와 밭 삼만 칠천육십구 제곱미터 만 천이백십삼 평을 토목공사를 하여 대규모 택지 조성을 한 곳으로 사방이 산으로 둘러싸여 조망권이 좋고 전원주택단지 한쪽에 인접하여 작은 개울이 흐르고 팔십오 개의 전원주택 필지와 근린생활시설 부지로 이루어진 대단지 전원마을이 들어설 예정입니다. 그리고 전원주택 택지는 팔십오 개의 필지로 분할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약 백 평에서 삼백 평까지 다양한 평수를 원하는 대로 선택할 수 있고 가치 대비 가격도 저렴해서 경제적 여건에 따라 부담 없이 구입하실 수 있고 택지를 분양받은 후 전원주택 건축을 의뢰하시면 원하는 스타일로 전원주택을 건축해 드릴 수도 있고 별도 개별 시공도 가능합니다. 현재 토목공사, 석축공사, 오폐수 처리 시설을 완료했고 전기와 인터넷은 지하에 매설하는 지중화 작업을 완료해서 단지 전체가 매우 깔끔하게 잘 정돈되어 있으며 전원주택단지 내에는 육 미터 이상 되는 단지 내 포장도로가 개설되어 있고 수도시설은 현재 관정 두 개를 파서 지하수를 사용하고 있으나 조만간에 상수도시설이 들어올 예정입니다. 이 전원주택단지의 가장 큰 장점은 교통입지 여건이 매우 좋다는 점인데 제이 영동고속도로 동양평 아이씨가 차로 일 분에서 이 분 거리로 매우 가까워 고속도로를 이용하기 매우 편리하고 양동역이 차로 오 분 거리로 가까워서 강남역과 잠실역까지 한 시간 거리, 분당까지는 삼십 분 거리로 서울과 수도권으로 접근성이 매우 좋고 케이티엑스 만종역이 차로 이십 분 거리로 만종역에서 서울역까지 오십 분 거리이고 강릉까지 사십오 분 거리로 가깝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장점은 양동면사무소, 하나로마트, 양동중학교, 양동고등학교, 양동도서관, 보건소, 우체국 등이 차로 사 분에서 육 분 거리로 각종 관공서와 편의시설을 이용하기 매우 편리하다는 점이고 조만간에 단지 내에 근린생활시설이 들어서면 전원주택 단지 내에서 원스톱으로 각종 편의시설을 이용할 수 있게 됩니다. 마지막 장점은 전원주택단지가 산자락에 위치해서 어느 곳에서나 산 조망권이 좋고 양동 레포츠공원이 차로 이 분 거리, 단석저수지가 차로 삼 분 거리, 양평 산울림 오토캠핑장과 시미술관 야외조각공원이 차로 칠, 팔 분 거리, 루트 오십이 골프장이 차로 팔 분 거리, 스키장과 골프장이 있는 유명한 오크밸리 리조트가 차로 십 분 거리, 스카이밸리 골프장이 차로 십사 분 거리, 국립 양평치유의 숲이 차로 십육 분 거리로 주변의 볼거리와 즐길거리가 매우 많다는 점입니다.
이 매물은 대규모 전원주택단지로 기반시설이 잘 되어 있고 교통입지 여건이 좋아 서울과 수도권으로 접근성이 좋기 때문에 투자가치도 높고 주변에 유명 관광지들이 많아서 주변 풍경이 아름답고 볼거리와 즐길거리가 많고 무엇보다도 백 평에서 삼백 평대까지 자신이 원하는 평수를 자신의 경제적 여건에 따라서 부담 없이 고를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부동산 직거래, 부동산 중개업자를 비롯한 각종 영업전화는 절대 사절합니다.
잠깐, 구체적인 정보 확인 방법은 일. 스마트폰 사용자는 제목을 클릭하거나 제목 옆에 아래 화살표 클릭. 이. 피씨 사용자는 본 동영상 바로 하단에 더보기 클릭하세요. 부동산 일일구 공식 홈페이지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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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비디 일일구 점 컴에서 사십만 건 부동산 직거래 매물 확인하세요. 부동산 일일구 국내 일 위 부동산 직거래. 구독, 좋아요, 클릭 부탁합니다. 유튜브에 매물 광고하는 중개업소에서는 부동산 매물 접수 시에 동영상 제작비 명목으로 약 삼백만 원을 후불제로 받고 있으나 당사에서는 조건을 갖춘 고객에 한해 동영상을 무료 제작해서 무료 등록해 드립니다. 본 매물은 부동산 일일구 홈페이지, 유튜브 동영상, 네이버 카페, 다음 카페, 네이버 블로그, 다음 블로그, 페이스북, 트위터, 티스토리 등 총 아홉 곳에서 홍보되고 있습니다. 전국 부동산 직거래 매물 접수 전화번호 국 번 없이 일오칠칠 일육이사로 전화주세요.